제가 원래 이 뚱뚱해가지고 이 옷에 맞는, 몸에 맞는 옷이 잘 없어서 그 이태원 가서 옷을 잘 사고 하는데 아주 저 몸에 딱 맞는 이 점퍼를 에, 여러분께서 어, 준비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. 에, 앞으로 뭐 좀 안보 상황이 에, 좀 엄중하거나 아, 민방위 훈련을 할 때 좀 자주 여러분께서 선물 주신 이 옷을 입도록 하겠습니다. 대통령 그 실이 여러분께서 쭉 사용해 오시던 이 호국 이 공간에, 국방 공간에 들어오게 돼서 여러분들도 이사를 하고 또 사무실을 옮기고 하시느라고 정말 그 애 많이 쓰셨습니다. 여러분께 미안한 마음 아주 많이 있고 그러면서 정말 그 깊이 고맙게 생각합니다. 사실 좀 진작에 이 국방부와 이 합참 청사를 좀 찾아서 여러분을 좀 뵀어야 되는데 시간이 뭐 그 사이에 여러 가지 외교 중요 행사도 있고 하다 보니까 좀 많이 늦었습니다. 오늘 이 공간 제가 좀 잘 보고 또 여러분 근무하는데 미흡한 점이 없는지 제가 좀 잘 살펴서 여러분들 일하시는데 불편 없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